이번엔 귀입니다. 어, 앞에 뭐 cast on을 하는 방법과 이제 이렇게 두 단, 메리야스뜨기 두 단 뜨는 방법들은 너무나 이제 익숙하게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도안 보고 처음에 음, 열네 코 만들어서 메리야스뜨기 두 단 뜬 상태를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이제 어, 세 번, 네 번째 페이지죠. 맨 위에 보시면 decrease row라고 되어 있는 부분, 그 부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자, 도안대로 한번 같이 따라가 볼게요. 자, 겉뜨기 한번, 그 다음에 slip, 걸러뜨기, 그 다음에 케이투 together죠. 두 코를 한꺼번에 같이 떠주겠습니다. 케이투 together. 자, 그리고 PSSO. 피에스에스오는 뭐라 그랬어요? slip했던 코를 뒤집어 씌우는 거죠. 그래서 이번에는 slip했던 코를 뒤집어 씌워서 케이투 together 했던 코 위에다가 뒤집어 씌우겠습니다. 다시 한번 볼까요? 이제 끝난 거예요. 여기, 여기가 가로가 끝난 거예요. 가로 한번 해볼게요. 걸러뜨기 한번, 두 코 케이투 together, 두 코를 한꺼번에 떠주고요. 그 다음에 PSSO slip했던 코를 뒤집어 씌웁니다. 가로가 끝났죠? 다시 slip, 케이투 together, PSSO, slip, 케이투 together, PSSO. 다음, 그 다음에 가로가 끝난 다음에 마지막은 겉뜨기 한 코가 되네요. 자, 여기에서 코마금이죠. 코마금 안뜨기 할 차례에서 코마금이기 때문에 그냥 안뜨기로 코마금을 하시면 됩니다. 안뜨기로 코마금은 안뜨기 두 코 뜨시고 그리고 코마금. 그러니까 겉뜨기 할 차례는 겉뜨기를 하시고 뒤집어 씌우면 되고요. 안뜨기 할 차례에서는 안뜨기를 하면서 이렇게 뒤집어 씌우시면 되겠습니다. 오른쪽에 두 코가 되고 나면 네, 이렇게 뒤집어 씌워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 끝까지 하시고요. 뒤집어 씌우고 나면은 아이고, 실을 자르시고 네, 이렇게 잡아당겨 놓으시면 끝. 자, 이렇게 하면 끝나시는 거고요. 어, 귀 모양 전 이렇게 두 개 만들어 놨거든요. 이렇게. 자, 귀는 어, 너무 간단하니까 바느질까지 한번 같이 보면 어, 감침질을 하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밑에 밑선 이렇게 만나는 여기 선도 그렇고 이 뒤에까지 전부 다 감침질 해 놓으시면 돼요. 감침질은 메리야스 잇기랑 다르게 여기 끝하고 끝선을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. 그냥 여기 끝에서 만나는 부분을 하나씩 이렇게 그냥 짝짓기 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끝에, 여기 끝에 이런 식으로 그냥 한 코 한 코씩 끝에 넣으셔서 감침질을 해, 합니다. 하시고 이 실은 안쪽으로 밀어 넣어 줄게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얼굴에다 바느질 할 때, 머리에다 바느질 할 때 이 중에 하나의 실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준비하시면 귀는 끝나는 거죠. 뜨시고 바느질까지 뭐 여기는 먼저 해 놓으시면 되겠네요. 귀는 이렇게 준비해 놓겠습니다.